안녕하십니까. 요즘 텃밭 토마토가 한창 성장하면서 빨갛게 익기 직전입니다.
토마토 순치기는 정말 간단합니다. 원줄기를 찾으세요. 그 다음에 원줄기하고 잎을 찾으세요. 잎. 이렇게 잎. 토마토는 잎이라기보다 잎줄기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잎줄기. 잎줄기를 찾고 원줄기하고 잎이 아닌 모든 것들은 곁순이죠. 근데 잎하고 붙어있는 마디마다 곁순이 납니다. 마디마다. 곁순이 거의 가지 수준이에요. 이렇게 잎하고 잎하고 마디마다 마디마다 잎과 줄기 사이에 뭐 곁순이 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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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도 보면 원줄기가 있고 잎이 있죠. 원줄기가 있고 잎이 있죠. 사이에 곁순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토마토 곁순 제거는 수박이나 참외에 비해서 훨씬 간단하고 쉬운 편입니다. 토마토 순치기 용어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까요? 첫 번째, 원줄기는 뿌리에서 돋아나 뻗어 올라가는 어미 줄기를 말합니다. 두 번째, 마디는 원줄기에서 잎, 즉 잎줄기가 돋아난 지점을 말합니다. 세 번째, 곁순, 원줄기와 잎줄기 사이 V자 모양이 생기는 위치에 돋아나는 순을 말합니다. 이 곁순이 너무 자라면 원줄기의 성장을 방해하면서 거의 비슷한 세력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토마토는 원줄기를 키우는 것이 원칙입니다. 원줄기와 잎줄기 사이에 V자 모양이 생긴 위치에 돋아나는 순, 즉 곁순을 모두 제거하면 됩니다. 텃밭에서 키우는 토마토의 경우 순치기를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째, 원줄기만 키운다는 점에 포인트를 맞추시기 바랍니다. 둘째, 토마토의 잎, 즉 잎줄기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토마토의 원줄기와 잎줄기 사이에 돋아난 곁순을 제거하면 순치기 끝입니다. 토마토 곁순은 돋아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눈에 바로 보입니다. 순치기를 바로바로 해줘야 하는 이유겠죠. 하지만 주말 텃밭의 경우 일주일 만에 가면 곁순이 이미 원줄기를 능가하는 세력으로 성장해 있기도 합니다.
토마토 곁순을 보시겠습니다. 맨 아래쪽에, 맨 아래쪽에 이렇게, 이렇게 곁순이고 이렇게 커다랗죠. 곁순이. 두 번째, 두 번째 잘 보시겠습니다. 여기 잎이 있습니다. 잎이. 잎이 있고 원줄기가 있고 사이에 있는 이게 곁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잎이 있고, 잎이 보이고 원줄기가 있고, 이게 곁순인 거죠. 여기는 보면 지금 헷갈려요. 오른쪽에 이렇게 원줄기가 쭉 올라가고 여기 잎이 있죠. 이 사이에 곁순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이건 곁순입니다. 이렇게 거의 원줄기 수준으로 자랐어요. 그래도 곁순입니다. 그럼 이렇게 작을 때 잎이 있고 원줄기가 있고, 이렇게 작을 때는 구분하기가 쉬워요, 곁순이. 그 다음에 여기도 굉장히 작죠. 잎은 이렇게 커다랗게 자랐고 원줄기가 있고 요 사이에는 곁순입니다. 예, 토마토 잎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토마토 잎이 이렇게 커다랗게 돼 있죠. 잎 줄기에서 또 줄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헷갈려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원 줄기가 있고 잎, 이제 이 토마토도 헷갈리는데 원 줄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좀 시간을 놓쳐서 원줄기하고 곁가지하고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까지 지금 방치를 했어요. 그런데 아래쪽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잎이 있습니다. 잎이. 잎이 있고 원줄기가 있고 사이에 있는 이게 곁순이에요. 곁순이 거의 뭐
원줄기는 계속 성장시켜도 되긴 하지만 너무 자랐다 싶으면 대략 일 점 오 미터나 이 미터 사이에서 최상단의 생장점을 잘라주면 됩니다. 이 작업을 순지르기라고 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